안녕하세요. 중부대학교 홍보대사 제비꽃 양학민입니다. 오늘은 중부대학교 실기 우수자 전형 세부 전형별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실기 전형은 경찰 경호학 전공, 스포츠 재활복지학 전공, 스포츠 건강관리학 전공, 특수체육교육과, 산업디자인학 전공, 만화애니메이션학 전공, 사진영상학 전공, 연극영화학 전공, 실용음악학 전공이 진행됩니다. 실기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수험표, 신분증을 필수로 지참해야 합니다. 실기 전형은 학생부 성적 삼십 퍼센트, 실기 점수 칠십 퍼센트로 선발됩니다. 실기 점수 및 평가 기준은 전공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모집 요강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충청국제캠퍼스의 경찰 경호학 전공, 스포츠 재활복지학 전공, 스포츠 건강관리학 전공은 구월 삼십일 화요일에, 고양 창의캠퍼스의 특수체육교육과는 구월 이십칠일에, 산업디자인학 전공, 만화애니메이션학 전공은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에, 사진영상학 전공은 이십육일 금요일에, 연극영화학 전공과 실용음악학 전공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다음 영상은 실기 우수자 전형 준비물과 실기고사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